오늘 에이에스 오셨는데요. 전자레인지 안 된다고 오셨는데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근데 냉장고를 지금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안 끄고 계속 돌리셨다고요?
예, 예.
그러면 안 된다고요. <laughs> 냉장고는 문을 환기시키셨어요?
아니, 환기를 많이 안 시켰죠.
이 환기를 안 시키면 뒤에 콤프 나간다고요. 그래서 휴즈가 나가든가. 그래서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데 냉장고 차 온도 육십 도, 칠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냉장고 계속 돌리면 냉장고 휴즈가 나가든가 문제가 되거든요. 그 출고 때 항상 설명을 드리고 하는데, 그리고 지금 일주일 동안 냉장고 계속 돌리셨다 그러는데 냉장고 아직 잘 돌아가고 있고요. 인산철 아닙니다. 인산철 아닌데도 냉장고 이렇게 문제없이 배터리로 돌리고 있고요.
지금
근데 항상 주의점은 냉장고 일주일 동안 돌리면 환기는 시키셔야 되고 충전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인산철 아닌데도 이렇게 냉장고 일주일 동안 돌려도 문제는 없었는데, 근데 내부 온도 올라가면 문제 됩니다.